여기에서는 이래서 논문이 잘 안 써진다 라는 제목으로 여기까지 생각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제로는 학생이 생각하는 연구 논문 작성 과정과 이상적인 연구 논문 작성 과정의 차이점입니다. 보통 대학원생이 생각하는 연구 논문 작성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 주제를 선정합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되면 그때부터 열심히 실험을 합니다. 데이터가 수집되고 나면 그것을 분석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프로젝트가 끝이 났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논문 작성을 시작합니다. 학생이 생각하는 과정은 이렇게 단순합니다. 그리고 순차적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연구 논문 작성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은 연구에 대한 아웃라인, 즉 연구의 전체 로드맵을 먼저 설정을 하고 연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 로드맵에는 당연히 학생이 생각하는 연구 주제 선정, 실험, 분석을 다 포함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최종적으로 작성해야 되는 그 논문을 미리 생각을 해서 그 논문을 어떻게 작성할 것인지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논문에 들어가야 될 모든 요소들, abstract, introduction, experimental, results and discussion, conclusion, references를 미리 다 적어보는 것입니다. 논문을 어떻게 이렇게 작성할 것인지를 생각을 하면서 연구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런 과정에서 나중에 논문을 작성할 때 필요한 그림이라든지 테이블이라든지 supporting information도 자연스럽게 다 작성이 되는 것입니다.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이 아웃라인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연구가 끝이 날 때쯤이 되면 이 아웃라인은 거의 완벽한 아웃라인일 것입니다. 그러면 논문 작성 과정은 이 아웃라인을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아주 심플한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언뜻 생각하기에 이것과 학생이 생각하는 논문 작성 과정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생략이 되죠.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오려고 하기 때문에 논문을 쓰는데 필요한 논리와 흐름과 여러 가지 요소들을 생각을 안 하고 그제서야 논문을 어떻게 써야 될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논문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다시 실험이 잘못됐거나 추가 실험을 해야 돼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웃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로드맵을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되면, 그리고 이 아웃라인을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연구를 하게 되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인 논문 작성에 필요한 모든 필요한 논리적인 짜임새가 여기서 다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이상적인 작성 과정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하기 힘들다면 적어도 실험을 하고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쉽게 작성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reference 같은 경우 어차피 작성을 해야 되는 것이고 reference를 정리하면서 기존의 논문 결과들이 어떻게 됐는지, 나중에 introduction을 쓸 때 어떠한 논문들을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자기 연구 결과와 관련 지을 기존 논문 결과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겠죠. 그리고 experimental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실험하면서 자기가 정리를 해 놓는 게 좋겠죠. 적어도 이 두 개라도, experimental과 reference라도 이 실험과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미리 적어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단계에 익숙해졌다면 이러한 이상적인 연구 논문 작성 과정을 따라서 아웃라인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연구를 진행하고 그 중간중간에 여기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 introduction, experimental, results and discussion, conclusion, reference와 같은 것들을 준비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figure와 테이블과 supporting information들도 준비가 되겠죠. 이렇게 하는 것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아웃라인을 잡고 실험을 하고 분석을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써야 될 논문을 염두에 두고 아웃라인을 잡고 연구를 하게 되면 나중에 결국 작성해야 될 introduction에서의 이 연구의 motivation과 중요도, 그리고 그 결과의 해석, 그것을 어떤 식으로 논리적으로 전개하고 이해시키고 설득시킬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논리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럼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내가 실험을 이런 실험을 더 해야 되겠구나, 이런 추가 실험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여기에 피드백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아웃라인은 업데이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말하면 완벽한 아웃라인이 완성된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이 아웃라인으로부터 논문을 작성하는 과정은 본인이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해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인공지능이 이 과정을 해줄지도 모릅니다. 종합을 하면 그냥 막연히 실험을 하고 분석을 하고 프로젝트가 끝이 나면 그때서야 논문을 작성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우리의 최종 목표물이 논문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논문에 들어가야 될 이러한 요소들을 평소부터 생각을 하면서 이것에 들어갈 아웃라인들을 다 계속해서 작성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구 논문을 작성한다면 훨씬 더 임팩트 있는 질이 높은 그러한 논문을 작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